제주는 동구입니다. 편지 쓰기에 최종 선정되신 두 분 축하드리고요. 또 가족을 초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위투게더 하모니 동구 희망찬 동구를 염원하면서 우리 함께 하모니 동구!
많은 외국 이주민들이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기회가 됐고 그분들의 문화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같이 어울려질 수 있는 문화로 자리 잡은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여러 나라 있으니까 그 음식도 맛볼 수 있고 너무 행복하고 재미있습니다, 사실은.
This festival was very fantastic. I really liked it. There have been many different activities here, and I would really love to attend this festival again the next year.
재밌어요. 다른 나라 문화는 알고 싶은데 그래서 너무 좋아요.
We together, harmony, 동구!
We together harmony 동구.
We together, harmony 동구.